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4월 19일 오전 7시 57분, 여기는 라오스도 비엔티엔입니다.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 이사장이고요. 자비사 주지고요. 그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이에요. 뭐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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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셉날. 우리 애기 너무 좋다. 합장, 합장. 겁잘. 예, 할아버지가 버릇을 잘못 고쳤구만. 예, 저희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는요. 저기 주였다. 아, 저기 가버리네. 예, 어려운 사람들요, 그 무료로 치료해주고 있고요. 맹인 고아원 두 군데, 팔다리 없는 지체부자시설 한 군데, 그 다음에 <laughs> 한국에 공부를 가는 학생들 있잖아요. 그 학원을 6개월에서 1년 다니는데 학원비가 150불에 이 나라 봉급이 100불인데요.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가르쳐주고 있어요. 이제 저는요, 고아원에 수요일날 갖다 줄 과일 싣고요. 지금 우리 주방의 아가씨들이 새벽 6시부터 밤 9시까지 밥을 안 먹고 일해요. 그래서 마음에 걸려서 지금 이 튀김빵을 사왔는데, 우리 아줌마가 왜 안 오는가 이해가 안 가네. 예, 아줌마가 안 해. 아줌마가 엄청 많이 싫을 걸라. 뭐. 야, 이씨. 아이씨. 안 줘? <laughs> 저 부자가 이거 달래요. 얘기 있다. 아가, 아가, 셉나이, 먹어. 응암 라일라이. 응암, 응암. 뭐 뺐냐? 저 애기는 왜 이렇게 놀래? 와, 주방 아가씨들 왔다. 학자, 학자, 학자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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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, 배. 들어가. 어저께 와도 없었어요. 학자. 아, 자, 셉나이. 아. 왜? 이 아가씨 20살 진짜 이뻐. 야, 이 아가씨들 집에서 설 편히 세고 와갖고, 아이고 뜨거워. <coughs> 아이고 매워. <coughs> 이 찰밥 찌는데요, 진짜 맛있어요. 이 찰밥이 대나무다 찌는데, 우리 아가씨들 이 통 보세요. 야, 세상에 오늘도 37도인데 선풍기도 없어요. 이게 바로 저 악랄한 캔네 엄마가 하는 반찬 공장이에요. 봐봐, 이 아가씨 바로 먹잖아요. 배고프니까. 왜 이거 받았어?
오케이.
ຂອບໃຈ.
학자. 이 캔나 엄마 62인데 악날이에요. 선풍기도 안 사줘요. 이 아가씨들 이 학고방 이 판자에서 자는데요. 아, 그 제주에 사시는 그 사장님께서 저기 구멍 좀 뚫어주라고 거기까지 생각을 못 했는데, 예, 꼭 해드려야죠. 이 아가씨들 힘들겠다. 설날에 쉬다가. 왜? 얼마나 힘들까 놀다가 와가지고. 예. 저 뽑기. 어우, 저렇게 관상도 좋은 아가씨가 23살인데 옥수수 팔고 있어요. 우리 집에 출근하라고도 안 출근 안 해요.
ຂອບໃຈຫຼາຍ.
쌤날.
ໂດຍ ແຊບຫຼາຍ.
야, 뽑기 봐봐요. 얼마나 관상이 좋아요. 뽑기 학자. 이 23살인데요. 그 아빠가 지참금을, 이 라오스엔 지참금이 꼭 있어요. <laughs> 얼마 달라고 이제 아세요? 3천만 달래요. 아니, 3천만 주면 누가 결혼을 해요? 결혼 안 쳐. 예, 이제 저는요, 이따가 또 밤에 우리 아가씨 힘드니까 주스 사러 나와야 돼요. 예, 무슨 일이 안 되면요, 태어난 씨가 안 좋고 이름이 안 좋고 낙태 유산하고 조상이 혼에 있어서니까요. 010-3376-4938, 010-3376-4938로 카톡으로 주세요. 전화는 하지 마세요. 제가 전화 받으면 요금이 엄청 많이 나오니까요. 예, 힘내시고요. 예, 신기하게 비가 그쳤네요. 아까 비가 그렇게 많이 오더만. 예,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화이팅!